뻘락지입니다. 뻘락지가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를 꼭 드셔보세요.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황석어입니다. 조림용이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택배가 가능하고요. 싱싱하고 맛있는 황석어 조림용 정말 맛있습니다. 선도가 굉장히 좋고요. 지금 황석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미 병어의 모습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 들어가는 20미 병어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22 병어입니다. 병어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병어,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22 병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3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간 32 병어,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횟감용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 시기의 병어를 꼭 드셔보세요. 그만큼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전복도 가지고 왔습니다. 완도전복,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완도전복, 사오미 사이즈가 새롭게 입고됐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완도전복입니다. 갈치속젓, 오징어젓갈, 황석어젓 무침, 젓갈 쌈장도 판매합니다. 맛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는 젓갈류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배들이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무엇이 많이 들어왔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밴댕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밴댕이 다음에 뭐가 많이 나면 오늘 이번 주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시작해서 황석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황석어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다시 황석어 물때가 시작된 것 같고요. 그만큼 소형 배들이 황석어를 많이 잡아왔습니다. 밴댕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밴댕이 횟감용이고요. 그리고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병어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황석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황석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다고요. 그만큼 황석어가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석어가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다 황석어입니다. 황석어 조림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밴댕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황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황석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황석어 고사리도 곧 지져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밥 반찬이 됐고요. 왜 황석어가 많이 나왔냐? 소형 배들이 가까운 앞잡이에서 배들이 많이 잡히다 보니까 황석어를 많이 잡아온 모습입니다. 다음 주도 계속 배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황석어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밴댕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밴댕이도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밴댕이는 내장이 약해서 내장이 약하고요. 내장이 터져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날씨가 더운 날에는요, 조기나 황석어나 밴댕이류는 내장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알고 계시고요. 계속적으로 밴댕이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밴댕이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밴댕이 필요하신 분들 꼭 연락주세요. 제가 입판 받아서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병어입니다. 병어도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알 수가 있고요. 병어 저희가 오늘 30미, 30미, 20미짜리 갖고 왔고요. 당연히 횟감 가능합니다. 병어는요, 맛있습니다. 병어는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병어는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병어철이다 보니까 병어가 정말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황석어는 조림용으로 갖고 왔습니다. 황석어가 정말 맛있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맛있기 때문에 재구매도 많고요. 황석어 구매 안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황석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고사리 놓고 지져보세요. 오늘 소형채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 황석어를 많이 잡아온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소홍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황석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황석어는 조림용에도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사이즈 편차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이즈 편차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사이즈 편차가 있고요. 당연히 똑같이 무게를 맞춰서 보내드립니다. 생선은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사이즈 편차가 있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황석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